50페이지입니다. 50페이지의 문제를 풀면서 직접 지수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 그리고 그 그래프를 조금 더 이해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봅시다. 여기 지금 보니까 1번 이렇게 돼 있네. y는 2의 x-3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다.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사실은 요 위에 있는 요 지수가 아니라 여기 있는 요 상수항이 중요하다. 이게 점근선의 역할을 나중에 하게 될 겁니다. 점근선의 역할을 할 거고, 여기 지금 저기 지수함수 요 앞에 붙어 있는 요 친구의 부호가 플러스인 걸 보고, 그 다음에 요 밑이 지금 1보다 큰 친구를 보니까 그래프 모양은 전체적으로 쭉 올라가는 그래프 모양이 되겠다 이 말인 거죠. 오케이? 점근선을 초록색으로 했으니까 요거는 그래프 모양은 여기에 요 그래프 모양이 지금 양수고 밑이 1보다 크니까 쭉 올라가는 모양이 되겠다. 그리고 점근선이 지금 1이라고 하니까 요렇게 요 친구가 1인 요런 그래프 모양이 되겠다. 오케이? 이제 x축하고 y축만 해주면 된다. x축, y축을 우리 결정할 때 여기에 있는 숫자 굉장히 편한 숫자들 중에 아무거나 하나 대입하셔가지고 그 점 찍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다가 3 대입하면 숫자 굉장히 깔끔해지겠죠? 그렇죠? 3 대입하면 어떻게 돼? x에 3을 갖다가 집어넣으면 y는 2에 3 빼기 3이니까 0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1 더하기 1 되는 거죠? 2 이렇게 찾을 수 있고, 그러면 여기에다가 x에다가 1 집어넣으면 y값 2가 되겠다. 그럼 1, 2 된다라는 거 보고 x축, y축은 이렇게 1보다 더 밑에 꺼야 되겠죠? 요렇게 그어주시면 되겠다. 요렇게 우리 그래프 그리는 겁니다. 할 수 있겠죠?
왜 1,2예요?
3,2네요. <laughs> 3,2 요렇게 대입하셔가지고 봐주시면 되겠다. 자, 다음 거 한번 봅시다. 2번 보니까 요렇게 돼 있네. y는 2분의 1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2 되겠네. 여기 있는 그래프 볼 때 맨 처음 보셔야 될 건 점근선 요거 봐주시면 되겠다. 점근선은 우리 마이너스 2 된다라는 거고, 그래프 모양 어떻게 되려는지 보니까 요 친구는 지금 앞에 있는 요 부호는 플러스라 가지고 이렇게 요 뒤집어진 모양은 아닌데 바로 된 모양이긴 한데 밑이 0하고 1하고 사이에 있는 친구니까 점점 감소하는 이런 모양 되겠다. 여기까지 되겠죠? 감소하는 이런 모양이고 점근선이 마이너스 2라고 하니까 여기 점점 가까워지는 요 선을 갖다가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. 오케이? 여기가 마이너스 2니까 x축, y축은 x축, y축 끌 때 x축은 마이너스 2 위에 이렇게 끌 거고, 그렇죠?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해 봅시다. x는 마이너스 1 하나 대입하시면 Y 값은 2분의 1에 0승 빼기 2 이렇게 되니까 1 빼기 2 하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네. 그렇겠죠? 그러면 여기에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 돼야 된다. x축보다 더 밑에서 만나는 거니까 여기 어디서 이렇게 만나겠네요. 그러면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1 된다라고 쓰고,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y축은 더 오른쪽에 가 있어서 이렇게 그어줘야 될 거니까 y축 이렇게 그어주실 수가 있겠다. 오케이? 요렇게 그래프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가지고 우리 1-1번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. 가봅시다.